형님들, 저희는 그린란드에 왔습니다. 뒤에 설매를 타고 아주 유명한 마을을 방문해 보려고 합니다. 티자 두껍게 입었는데도 바람이 옷을 끌고 들어오네요, 형님들.
미쳤다.
와, 바람이 근데 너무 차다. 형님들, 갑자기 눈이 내립니다.
으치,
폭설 수준이에요. <laughs> 화이트 크리스마스네, 여러분들. <laughs> 와, 씨, 바로 돼지 뻔했네.
눈사람 될 뻔했잖아.
마을 중심부에 들어왔습니다. 와, 여기 동화 속 세상 같은데, 형님들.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미쳤습니다. 여기는 기념품 샵이고요. 실은 대왕트리에 소원을 걸면 이루어진다고 해서 왔습니다. <laughs> 우와, 고등어도 있네요. 저는 이걸로 가겠습니다, 형님들.
오미! 향수야, 이게 뭐야?
다미야, 우리 소원이랑 장식품 대왕트리에 걸어주신대.
응. 그래?
이따 저녁 타임에 확인해보자.
알았으니까 좀 내려놔. 눈싸움이나 하자. 그래!
눈싸움 오랜만인데? 어? 아우. 응? 아우, 뭐야?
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그렇게 마구잡이로 던지면 뭐하냐? 하나도 못 맞추는데.
씨바. 수달 살려. 아, 수달 살려. 응?
향수야, 괜찮아? 응? 일어나.
형님들, 뒤에 트리 좀 보세요. 형님들, 여기 닭꼬치, 호떡, 붕어빵, 계란빵, 북한빵, 타코야키 등등 길거리 음식도 엄청 많네요. <laughs> 제가 호떡에 미친 수달입니다. <laughs>
시붕이가 더 맛있지 않아?
아니?
바꿔 먹어보자.
녹. 어?
어?
와.
쏜다.
와.
와.
형님들 구독과 좋아요 제발 부탁드려요.